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day. 죄의 속박 풀어지네. 피로 사신 교회 생명의 불 타오르네. It's coming new day. It's coming new day. 잠든 자 깨어나네. It's coming new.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일 화요일 새벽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로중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 장 십사 절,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구원을 받으려면 너의 마음에서 악의 일을 씻어버려라. 언제까지 구제할 길 없는 생각을 네 속에 품고 있을 작정이냐. 요한이 말하였습니다. 회개에 걸맞는 열매를 맺으시오. 아멘. 오늘 아침의 기도는 이삭 폰 니니베의 기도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식하는 사람은 죽은 이를 살린 사람보다도 훨씬 더 위대한 사람입니다. 한 시간 동안 자신의 죄에 대해 울 수 있는 사람은 온 세상을 가르치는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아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천사를 보여주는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말씀 예레미야서 사 장 십사 절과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의 말씀, 어, 이 말씀이 음, 또 오늘 아침에 기도도 제가 계속 근래에 이렇게 마음에 좀 품고 있는 여러 가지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아, 그러한 것들에 대한 어떤, 어, 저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너희 마음에서 악의를 씻어버려라. 언제까지 구제할 길 없는 생각을 네 속에 품고 있을 작정이냐. 자신의 죄를 인식하는 사람은 죽은 이를 살린 사람보다도 위대하다. 네, 음, 그 어느 때보다도 좀 마음에 와닿는 말씀 같습니다. 음, 음, 이, 어, 아침에 기도의 말씀이 참 그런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것, 어, 나의 연약함, 나의 약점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지음받은 위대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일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어, 주님께서 지어주신 모습 어, 그대로 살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네, 아침 성서일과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종들아 찬송하여라. 주님의 집안에 우리 하나님의 집들 안에 서 있는 사람들아, 주님은 선하시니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가 은혜를 베푸시니 그의 이름 찬송하여라. 주님께서는 야곱을 당신의 것으로 택하시며 이스라엘을 가장 소중한 보물로 택하셨다. 나는 알고 있다. 주님은 위대하신 분이며 어느 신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시다. 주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바다 밑 깊고 깊은 곳에서도 어디에나 뜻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 다 하시는 분이, 분이다.
땅끝에서 안개를 일으키시고 비를 내리시려 번개를 치시고 바람을 창고에서 끌어내기도 하신다. 이집트에서 태어난 맏이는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모두 치셨다. 이집트야, 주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너에게 나타내셨다. 바로의 모든 신하에게 나타내 보이셨다. 주님께서 많은 나라를 치시고 힘이 있는 왕들을 죽이셨으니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 가나안의 모든 왕들을 죽이셨다. 주님께서 땅을 당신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셨으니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셨다. 주님, 주님의 이름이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주님, 주님을 기념하는 일이 대대로 계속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신다. 이방 나라의 우상들은 은덩이나 금덩이일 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므로 <clears throat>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으로 숨도 쉴 수 없으니 우상을 만든 자들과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은 누구냐? 우상과 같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아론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레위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주님, 시온에서 드리는 찬송을 받아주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 말씀 중에 또 여러 부분에서 또 은혜를 주시는 말씀들이 있지만 특별히 십사 절의 말씀 좀 와닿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신다 라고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어, 내가 연약함이 있고 나에게 어, 억울함이 있을 때 누군가 나를 위해서 변호해주고 위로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참 어, 고마운 일이죠. 근데 그것을 어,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이 지어주신 백성들을 변호해 주시고 그 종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단순히 어떤 입으로 하는 고백이, 고백이 아니라 어, 경험적으로 어, 그런 일들을 겪었기에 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짧은 한 절의 말씀이지만 어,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는 참 의지가 되는 말씀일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위로해 주신다. 왜냐하면 당신의 것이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그 종들이 하나님의 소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물들을 철저하게 지키시고 철저하게 주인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어, 받아들이게 됩니다. 음, 나의 영혼도 철저하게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다니엘서 육 장 어, 전체의 말씀인데요. 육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다리우스는 자기의 뜻대로 나라 안에 지방장관 백이십 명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다. 또 그들 위에 정승 세 사람을 세웠는데 다니엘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지방장관들이 짐승들에게 업무를 보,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였다. 그런데 다니엘이 다른 정승이나 지방장관들보다 더 우수하였으므로 왕이 그를 나라의 통치자로 임명하고자 하였다. 그러자 다른 정승들과 지방장관들이 다니엘이 나라의 일을 잘못 처리한 것을 찾아내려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그에게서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을 발견하지 못했다. 다니엘이 임무에 충실하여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다니엘이라는 자는 그가 믿는 신의 법을 문제 삼지 않고는 고발할 근거를 찾을 수 없다. 어, 그리하여 총리들과 방백들은 왕에게로 나아가서 아뢰었다. 다리우스 임금님, 만수무강 하시기를 빕니다. 이 나라 정승들과 대신들과 지방장관들과 고문관들과 총독들이 모두 의논한 바가 있습니다. 임금님이 법을 한 가지 만드셔서 금령으로 내려주시도록 요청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법은 앞으로 삼십 일 동안에 임금님 말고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임금님이 이제 금령을 세우시고 그 문서에 임금님의 도장을 찍으셔서 메대와 페르시아에 고치지 못하는 법을 따라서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리우스 왕은 금령의 문서에 왕의 도장을 찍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clears throat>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그때 다니엘을 모함하는 사람들이 들이닥쳐 다니엘이 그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목적, 목격하였다. 그들이 왕에게로 나아가서 다니엘을 고발하려고 왕에게 금령을 상기시켰다. 임금님, 임금님이 금령에 도장을 찍으시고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임금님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지기로 하지 않으셨습니까? 왕이 대답하였다. 그 일은 고칠 수 없다. 그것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을 따라 확정된 것이다. 그들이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 유다에서 잡혀온 다니엘이 임금님을 무시하고 또 임금님의 도장이 찍힌, 찍힌 금령을 무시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왕은 이 고발을 듣고 몹시 괴로워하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해가 질 때까지 온갖 노력을 다하였다. 그때 이 사람들이 왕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임금님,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은 임금님이 한번 금령이나 법률을 세우면 그것을 바꾸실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사람들이 돌 하나를 굴려다가 어귀를 막았고 왕이 그 위에 자기의 도장과 기인들의 도장을 찍어서 봉하였다. 이렇게 하여서 다니엘에게 내린 조치를 변경할 수 없게 하였다. 그 뒤에 왕은 궁전으로 돌아가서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즐거운 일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튿날 동이 틀 때의 왕은 일어나는 길로 곧 사자굴로 갔다. 그 굴 가까이에 이르러서, 이르러서 왕은 슬픈 목소리로 외치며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들으시오. 그대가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주셨소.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왕이 매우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도록 명령하니 사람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렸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그에게서는 아무런 상처도 찾아볼 수 없었다. 왕이 명령을 내려서 다니엘을 헐떼던 사람들을 데려오게 하고 그들과 그 자식들과 아내들을 사자굴에 던져넣으니 그들이 굴 밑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부서뜨렸다. 그때 다리우스, 다리우스 왕은 전국에 사는 민족과 언어가 다른 백성에게 조서를 내렸다. 내 백성에게 평화가 넘치기를 바란다. 내가 다음과 같이 법령을 공포한다. 내 나라에서 나의 통치를 받는 모든 백성은 반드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여야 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신다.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그의 권세 무궁하다. 그는 구원하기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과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분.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 구하여 주셨다. 바로 이 사람 다니엘은 다리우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 동안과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 잘 살았다. 아멘. 어, 어제와 오늘의 말씀이 다니엘에 있는 말씀이고 어, 비슷한 어, 교훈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온전히 지킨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지키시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일차적인 이야기라면, 그렇게 자신의 삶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땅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아깝게 여기며, 또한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그들을 지켜주셔서 왕들의 마음을 완전히 돌이켜 이방의 왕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선포하는 놀라운 일들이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의 밑에 바벨론 나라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또 다니엘은 어, 페르시아에 그렇게 있었던 어, 이스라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이 사실 그들의 처지는 다 노예의 처지고 음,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경외하며 지혜의 근원 삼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디 가서든지 주머니를 뚫는 송곳과, 송곳과 같은 사람들이었고, 또 그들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었지만 그들이 죽을 함정에 빠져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예배하니 그 믿음을 변치 않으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통하여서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세상에 던져진, 세상이라고 하는 이방 땅에, 세상이라고 하는 풀무불이 끓는 용광로에, 세상이라고 하는 사자굴에 던져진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또 어제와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이야기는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된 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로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하늘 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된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있어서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아멘. 요한일서의 요한 어, 기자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부터 어른의, 젊은이의, 아버지의 모든 사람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이 그 중요한 말씀이죠. 그 중에 마지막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누가 그, 이, 누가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 또 여러 믿음의 선배들이 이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어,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기득권, 어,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사회적 지위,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하나님 일을 행하는 일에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은 오늘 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원히 남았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생명을 잃지 않고 살아나왔으며 그들의 이야기가 영원히 우리에게 신앙의 도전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 위대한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처럼 우리 역시도 그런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새벽 묵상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어, 그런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